<clears throat> 칠십 페이지 칠 다시 삼 번 문제입니다. 두 사건 A, B가 서로 독립이고 피에이가 피비 bar A이고 피에이 합집합 B가 십육분의 칠일 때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이때 이 첫 번째 식을 풀어주자면 피에이는 P, 피에이분의 P, B 교집합 A가 됩니다. 그런데 A하고 B가 서로 독립일 조건에서는 피에이는 P, B분의 P, A 교 B가 성립을 하므로 이 피에이 값과 이 피비 값이 동일하므로 피에이와 피비는 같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피에이 교 B 값을 구할 때 P, A 합집합 B에 해당하는 부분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가 됩니다. 그런데 피비 대신에 피에이를 집어넣을 수가 있고 이 식을 보았을 때 피에이 교 B를 피에이의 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으므로 이 값을 피에이의 값을 large X로 치환을 하게 된다면 P A 합집합 B는 이 엑스 마이너스 X 제곱에 해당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값은 문제에서 주어진 십육분의 칠을 집어넣으면 됩니다. 이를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분의 칠이 영이 되고 양변에 십육을 곱했을 때 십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플러스 칠이 되게 됩니다. 사, 사, 칠, 일로 인수분해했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, 즉 x의 값이 사분의 칠 또는 사분의 일이 되는데 x의 값은 이 위에서 피에이 값으로 정했으므로 어, 확률이 되기 때문에 사분의 칠은 안 되고 사분의 일만 가능하게 됩니다. 따라서 피에이의 값은 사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물어본 문제가 피에이교 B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 피에이교 B는 피에이의 제곱과 같고 따라서 이 값의 제곱을 해준 십육분의 일이 답이 되게 됩니다. 칠십일 페이지 팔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승부차기 성공률이 각각 사분의 삼 그리고 P인 두 축구선수 A, B가 한 번씩 승부차기를 할 때 두 선수 중에서 A만 성공할 확률은 사분의 일이다. 이때 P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A가 사분의 삼의 확률로 성공을 시키고 B가 일 마이너스 P의 확률로 실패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. 이를 풀어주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피는 사분의 일이 됩니다. 사분의 일을 정리해주면 사분의 삼 피는 사분의 일을 반대로 넘기니 사분의 이가 되고 약분이 되고 삼 피가 이가 되므로 우리가 구하려는 P의 확률은 삼분의 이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칠십삼 페이지 구 다시 삼 번 문제입니다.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에 올라간 두 팀 A, B는 일곱 번의 경기에서 먼저 네 번을 이기면 우승한다고 한다. 매 경기마다 두 팀이 이길 확률이 각각 이분의 일일 때 다섯 번째 경기에서 A팀이 우승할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오 차전에서 A팀이 이길 확률을, 우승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 차전, 이 차전, 삼 차전, 사 차전, 오 차전까지 해서 A팀이 우승을 하려면 사 차전까지 A팀이 삼 승 일 패를 해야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네 번 중에 세 번을 A팀이 이기는데 B팀이 한 번을 이기고 A팀이 세 번을 이길 확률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A팀이 반드시 이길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따라서 이를 계산을 해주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삼 승이므로 십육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은 팔분의 일이 되므로 답이 팔분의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